몇 번이야? 17? 그럼 12문제 갑시다. 15분이면 끝나겠네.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행렬 A에 대하여 A제곱의 모든 성분의 합은 이랬으니까 A제곱을 구해야겠지? A제곱은 알파 1, 1, 베타 1, 알파 1, 1, 베타 곱해보자. 한 명씩 해볼까요? 건아, 1행 1열 성분 불러라. 오, 지우야. 앞에 지우야. 1행 2열. 1, 어? 1행 2열. 1행 2열은 뭐야? 어? 어, 알파. 어. 베타지. 맞아? 여원아, 2행 1열. 알파 플러스? 그렇지, 베타. 상현아, 2행 2열. 그렇지, 잘했어. 얘네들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다 더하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더하기 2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2죠. 맞아요? 이게 내가 조금 깝깝한 게 이런 걸 쓸 때 어차피 이거 보고 일렬로 하나의 식을 쓸 거잖아. 그러면 뭐 잘났다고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는데 애초에 쓸 때부터 내가 좀 계산하기 편하게 쓰면 좋잖아. 왜냐면 성분들 보니까 뭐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아, 두 근의 합과 곱, 근각에서의 관계를 이용해서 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잖아. 설마 여기서 내가 근의 공식을 <laughs> 써가지고 마이너스 2 뿔마 루트 이렇게 알파 베타 해가지고 대입할 생각은 없잖아, 다들. 그치? <laughs> 그러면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2알파 베타를 뺀 거고 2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 플러스 2를 한 이 값은 얼마냐라는 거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니? 지후야. 응. 지후야 얼마냐 곱이? 2. 그렇지. 집어넣기만 하면 되죠. 됐어요? 넘어갈게요. 유형 7번. 이거 혹시 기억이 날까? <laughs> 기억이 나니? 거듭제곱해서 규칙을 찾는 거? 기억이 안 나면 거듭제곱을 해봐도 되는데 우리가 조금 맨 처음에 이거 기억이 나면 참 좋겠는데 특히 이거 3개 정도는 조금 암기해놓으면 편하지 않겠어요? 주 대각 성분이 AB고 나머지가 0이면 그냥 A n승 B의 n승이다. 대각 성분은 1인데 둘 중에 교차로 된 것 중에 하나가 A인 거나 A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기억나요?
기억나겠지? 내가 띄워줬는데. <laughs> 기억나야지. <laughs> 내가 띄웠는데. 그럼 여기서 여기가 1, 1이고 여기가 숫자가 있는 거잖아. 그럼 얘를 n제곱하면 a의 n제곱은 꼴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2n 1 0 이렇게 되죠. 맞아요? 이렇게 했더니 여기 성분이 마이너스 128이라는 건 n이 얼마라는 거예요? 64. 그렇죠. 나 이게 기억이 안 난다. 그럼 어떻게 해봐야지. a의 제곱 계산해보고 a의 세제곱 계산해보고 규칙을 찾겠지 이제는. <laughs> 알았지? 64번 해보라는 게 아니라 규칙을 찾겠지. 푸는 사람이라면, 수학을 하는 사람이라면. 됐죠? 넘어갑시다. 이거의 모든 성분의 합은 이랬네. 2025제곱을 하래. 그러면 둘 중 하나예요. 첫 번째. 어이구, 우리 정우 왔어. 첫 번째는 제곱, 세제곱, 네제곱을 해서 규칙을 찾아야지. 설마 문제가 2025번 제곱을 하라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몇 번 해보다 보면 규칙이 나오겠죠. 두 번째. 어저께 배웠던 켈리 해밀턴을 한번 싹 써보는 거야. A제곱, 항등식을 써볼게요. A제곱 빼기 이렇게 둘이 더한 거죠. 얼마예요? 0 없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곱한 거에서 이렇게 둘이 곱한 걸 더하죠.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를 더해요, 빼요? 빼죠. 맞아요? 행렬식이니까. 그러면 플러스 2가 되니까 1이죠. 단위 행렬은 0 이렇게 되겠네? 항등식 이렇게 적히겠네? 켈리 해밀턴에 의해서. 그럼 A제곱은 얼마다? 단위 행렬에 마이너스 한 거다. 이 4제곱까지 하면, 응?
쌤, 인수 들어오는 거 맞죠?
네.
그래서 이거 창현이 왔는데 2차 부등식 안 들어오면 다 풀었다고 하는데 채점부터 이거 체크할 거 아니면 풀 거 안 풀 그냥 들어와도 될 거 아니야? 그 2차 부등식 다 풀었대요.
그럼 A 4제곱은 뭐야? 2의 제곱이니까 그냥 2죠? 맞아요? 맞나요? 그러면 A의 2025를 구하라 했으니까 A 4제곱에 506번을 하고 A가 곱해져 있는 거죠. 맞아요? 그럼 얘는 어차피 단위행렬이니까 A랑 같죠. 그럼 A의 모든 성분의 합은 0 되고 1 돼서 1 되겠죠. 됐나요? 됐어요? 됐지요? 됐나요? 됐어? 넘어가도 되죠? 1266번. P와 Q에서 판매하는 볼펜과 연필의 가격은 표 1과 같고 유진이와 민기가 사려는 볼펜과 연필의 수는 표 이거랑 같다. A가 ABCD고 B가 이걸 때 행렬 AB 둘이 곱한 거에 1행 2열 성분에 의미하는 것을 이랬잖아? 1행 2열 성분이 뭐니? 1행 2열이니까 AF 더하기 BH가 되겠지. AF 더하기 BH야. 볼펜의 가격과 민기가 사고 싶은 볼펜의 수 더하기 연필의 가격과 민기가 사고 싶은 연필의 수지. 이게 뭐야? 민기가 P 문구점에서 볼펜과 연필을 살 경우 지불해야 하는 금액 되겠죠. 이해돼요? 맞아요? 됐나요? 문제 더럽게 길어도 쉽잖아. 그 다음에 이거 맞죠? 저거는 이랬네. 내가 이거를 물론 딱 처음 보고 생각이 안 나면 A랑 B랑 먼저 곱한 다음에 그 다음 C를 곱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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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지만 여길 잘 보면 BC, BC가 공통이죠. 맞아요? 그럼 BC, BC를 묶어낼 수 있지. 근데 묶어낼 때도 너희가 다항식이나 수를 연산하듯이 BC, A-C 이렇게 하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 교환법칙이 성립을 안 하니까 BC를 묶어내도 얘는 뭐랑 같은 거냐면 A-C에서 BC를 곱한 거랑 같죠? 맞아요? A-C는 뭔데? 여기서 여기를 뺀 거니까 0, 마 1, 2, 마 4 맞나요? BC 곱한 건 뭔데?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1행 1열 얼마야 정호야? BC 곱한 거에 1행 1열은? 4 빼기 그렇지 3이 되겠죠. 1행 2열은?
0.
0이야? 1이지 1. 3이 6 빼기 5니까 2행 1열은 1, 2행 2열은 5. 그렇지. 이거 둘이 곱하면 되죠. 곱해볼까요? 마 1, 마 5, 2, 마 18. 이렇게 되나요? 됐어요? 넘어갈게요. 유형 11번.
두 2차 정사각 행렬에 대하여 a 플러스 b가 저거고 ab 둘이 곱한 게 저거다 이랬는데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랬으니까 내가 a 더하기 b를 완전 제곱해보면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a 더하기 b제곱이죠. 문제가 이거 알려줬고 요거 알려줬는데 얘네 둘이 더한 거 구해라 이거잖아. 그치? 그럼 뭐 하면 돼? 이거를 제곱한 거에서 얘를 빼주면 되겠죠. 넘어가도 되죠? 유형 12번. 이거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이게 성립한다는 말 자체가 뭔 말이야? 원래 성립해 안 해? 이 완전 제곱이 요렇게 바뀐 건 성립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성립한대. 문제에서 성립한대. 그럼 뭔 말이야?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쵸? 그럼 AB 구해보면 되죠. AB는 x 더하기 2y 마이너스 x 더하기 3y 마이너스 3 마 6 맞나? 맞지? 미안. 이거죠. 맞죠? BA는 여기에다가 x, y, 1, 마 2를 곱하는 거지. 이제 얘가 앞에 오고 얘가 뒤에 오는 거잖아? 그럼 뭐니? X 마이너스 1 y 플러스 2인가? 2x 플러스 3 2y 마이너스 6 맞나요? 이 행렬 두 개가 어쩐다는 거야 지금? 같다는 거잖아. 성분끼리 같다고 놓고 풀면 되죠. 됐어요? 어. 고르는 거는 뭐 얘랑 얘랑 같다 하고 1행 1열끼리 같다 하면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니까 얘랑 얘랑 같다고 하면 바로 y값이 나와버리잖아. 얘랑 얘랑 같다 하면 x값이 나오고. 됐어요? 됐지요? 넘어갈게요. 이거에 대해서 이거 값을 구해라 이랬는데 숫자를 잘 봐봐. 얘는 A랑 2A, 3B 이런 행렬이 곱해져 있는 거고 얘는 A랑 요거랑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요걸 구하래. 얘랑 곱해진 거. 맞아요? 맞지? 그럼 내가 저 행렬 A에 이게 곱해진 행렬과 A에 이게 곱해진 행렬을 더하면 A로 묶이고 4A, 4B 아니야? 맞아요? 이건 뭐랑 똑같아? 4배의 A에 A, B 행렬이 곱해져 있는 거죠. 맞아? 그럼 이 둘이 더해볼까? 둘이 더해보면 0, 8이죠. 근데 이게 4배가 돼 있는 거라니까 요 값은 0, 2겠죠. 맞아요? 됐어요? 넘어갑시다. 14번 유형.
이거 뭐야? 단위 행렬이니까 한번 전개해볼게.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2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의 제곱이죠. 맞아요? 근데 얘는 놔두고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은 그냥 A제곱이랑 똑같으니까 사라지죠. 얘네 둘이도 단위 행렬에선 교환법칙이 성립하니까 사라지죠. 그럼 결국 남는 건 A 세제곱에서 단위 행렬 2를 빼라 이거잖아요. A 세제곱 먼저 해보면 되죠. A 제곱 먼저. 맞지? 이해되죠? A 제곱을 구해봅시다. 얘한테 1 마이 0 2 1 마이 0 2를 하라는 거니까 곱해볼까요? 1 마이 마사 마육 0 0 0 0 4 4 맞아요? 그럼 A 세제곱은 저 행렬에 1 마육 0 4라는 행렬에 A 행렬을 한 번 더 곱한 거죠. 계산하면 1 마이 마시 마 14 0 8 맞아? 이게 뭐랑 같다고? 아, 여기서 뭘 뺀 거? 단위 행렬을 뺀 걸 구하라는 거니까 1 마 14 0 8에서 단위 행렬은 1 0 0 1이죠. 빼면 0 마 14 0 7 맞나요? 됐지요? 3번 넘어갈까요? 유형 15번 두 2차 정사각 행렬 AB에 대하여 A 빼기 2가 2, 2고 AB가 0행렬일 때 세제곱 세제곱 한 거 이거다 이랬잖아? 아, 해볼까? 얘를 잘 봐봐. 양변에 A를 곱해보면 맞아요? 단위행렬 내가 안 써도 되지? 그럼 어차피 얘는 영행렬이라 했으니까 이거 맞아요? 그럼 A 세제곱은 2A 제곱 맞아요? 맞아? B행렬을 곱해볼까? B행렬을 곱해보면 뒤에다 곱해보면 맞아요? 그럼 얘 또 영행렬이니까 B가 돼서 B 세제곱은 마이너스 2B 제곱 맞아요? 따라서 내가 구하고 싶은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을 하는 건 뭐예요? 2배 A 제곱 어?
어? 여기가? 여기가? 아, 플러스? 어, 맞아. <laughs> 근데 봐봐 얘들아. 내가 a제곱 2a라는 것도 알잖아. 그럼 이게 4a로 바뀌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여기 하고 있어 얘들아. 맞아? 나 차수 하나 더 맞추려고. 그럼 얘도 여기에 뭐가 들어가니? 마이너스 2b가 들어가니까 4b 아니에요? 맞아요? 돼요? 그럼 a세제곱 빼기 b세제곱 내가 다시 뭐라 쓸 수 있어? 4배 a 빼기 b라고 쓸 수 있나요? A 빼기 b가 단위행렬 했으니까 8, 2가 되겠죠. 그 말은 뭔 말이야? 8, 0, 0, 8이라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AD-BC, AD-BC 하라니까 64 나와. 예, 됐어요? 넘어갑시다. 2차 정사각형 행렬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고르시오 이랬네. 기역 맞나요? 이게 영행렬이면 A는 마이너스 B랑 같을 거잖아. 그치? 그럼 내가 A 자리에 마이너스 B를 넣어보면 얘 마이너스 B제곱이고 A 자리에 마이너스 B를 넣으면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맞는 소리죠. 니은은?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 우리 어저께 수업 시간에 했거든. 어디서 했을까? 아니, 이거였나? 뭐 어쨌든 했죠. 우리가 어디서 했지? 찾을 수 있니? 일단 애초에 뭔 전제부터 아니라 했어? 둘이 곱했는데 영행렬이면 둘 중 하나가 영행렬이다부터 틀렸다 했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니은은 당연히 틀렸겠죠. 디귿은? 요 행렬에 A를 곱해보면, 뒤에서 A를 곱해보면 이렇게 바뀌죠. 맞아요? 근데 BA가 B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는 AB가 될 거잖아요. 맞죠? 근데 AB는 다시 뭐라 했냐면 A라 했어. 그럼 A제곱은 A랑 같다. 맞아? 틀려? 맞지? 됐어요? 됐나요?
됐어. 넘어갈까요? 마지막 케일리 해밀턴 정리 써볼까? A가 이거니까 차수가 3차니까 낮춰야 되니까 내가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써서 항등식을 써보면 A제곱 빼기 이렇게 둘이 합이죠. 얼마? 3이죠. 그 다음에 행렬식 저렇게 둘이 곱한 거에서 여기를 빼줘. 얼마니? 마 3이라고? 이렇게 둘이 곱하면 2, 이렇게 둘이 곱하면 3이니까 빼면 마이너스 2는 0이 되겠죠. 맞아요? 됐어요? 항등식. 그러면 내가 이 식을 바꿔봐야 되니까 요거 우리 열심히 했던 거 있잖아. A를 묶어내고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2를 적으면 A 세제곱 여기 있죠. 마이너스 3A제곱 했는데 여기 마이너스 2A제곱 있으니까 플러스 A제곱 해줘야 되죠. 맞죠? 마이너스 A 한 거랑 다름없죠. 그럼 플러스 A 해줘야 되는데 플러스 5A랑 만나니까 플러스 6A가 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2까지 있는 거죠. 그럼 얘는 0이 되니까 A제곱 얘를 또 바꿔. 그럼 A제곱 내가 아는 건 저거밖에 없으니까 이걸 일단 쓰고 마이너스 3A 했으니까 플러스 3A 해야 되는데 얘랑 만나니까 9A 되죠. 마이너스 2 했으니까 플러스 2 해야 되는데 얘랑 만나니까 마이너스 5, 2가 되겠죠? 그럼 얘 또 0이 되잖아. 그럼 나 남는 거 9A 마이너스 5, 2니까 1번 되겠죠. 됐어요? 됐니? 행렬 좀.